은영아, 오늘 너희 집에서 같이 놀자. 내가 너희 집으로 갈게. 민수야, 오늘 너희 집에서 같이 놀자. 내가 너희 집으로 갈게. 친구들, 예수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나와 함께 놀아주시면 내 마음은 어떨까요? 정말 정말 기쁠 것 같아요. 정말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. 오늘 성경 속 삭개오처럼 말이에요. 삭개오는 여리고 마을에 살았어요. 하지만 삭개오에게는 친구가 없었지요. 늘 외로웠던 삭개오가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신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이 보고 싶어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요. 돌무화과 나무 위에서 예수님을 보고 있던 삭개오에게 예수님이 다가와 말씀하셨어요. 삭개오야, 속히 내려오너라. 내가 오늘 네 집에 머물러야겠다. 라고 말이에요. 예수님이 돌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삭개오를 부르시던 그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. 삭개오와 예수님의 눈이 딱 마주쳤던 그 순간, 삭개오의 표정을 생각해 보아요. 그 순간을 상상하며 우리 예수님과 삭개오를 색칠해 봐요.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한 말씀, 삭개오가 예수님에게 드린 대답도 성경 말씀을 찾아 읽어보아요. 삭개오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한 주간을 보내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. 안녕!